안녕. 나는 광류 창시자. 이제부터 내가 광류라는 굉장한 싸움의 기술을 알려주겠다. 광류가 뭐냐면 초실전 싸움의 기술이야. 기술 하나하나가 그대로 실전에서 써먹기 쉽게 또 강하게 작용할 수 있는 그런 무술이지. 자, 찐따도 일진을 이길 수 있는 기술을 알려줄게. 또 다른 무술의 기술도 실전에서 써먹기 좋고 쉬운 기술을 골라서 좀 더 쉽고 디테일하게 써먹을 수 있게 알려줄 거야. 유도, 복싱, 주짓수 그런 것들. 하지만 광류는 다른 무술처럼 그렇게 막 멋있고 화려하고 그러진 않아. 대신 더럽게 치사하고 데미지가 존나 큰 기술 알려줄 거야. 방금 말했듯이 더럽게 치사하고 크게 다칠 수 있는 기술이 많아서 아는 사이끼리 써먹기 조금 그런 기술이 많아. 이제 광류 기술 하나하나 올릴 건데 다음에 올릴 영상은 이거 하나면 싸움에서 거의 이기고 시작하는 그런 기술이야. 여자가 써먹기도 굉장히 좋아. 쉬워서. 여튼 존나 치사해도 좋다, 내 몸 하나 지킬 수 있으면 좋겠다 싶은 사람은 꼭 구독하기 누르고 알람 필수. 추천은 사랑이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구독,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허접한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 광류창시자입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